얇아지는 모발은 주로 남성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여성과 어린이들에게도 발생할 수 있다. 이는 머리카락이 매우 얇아져서 볼륨이 지나치게 줄어들고 탈모가 동반되는 상태이다. 하루에 약 100가닥이 빠지는 것은 일반적이지만 이 문제를 겪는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머리카락이 빠지고 때로는 두피에 드러나는 구멍이 생기기도 한다. 이 문제는 일시적으로 발생할 수 있지만 자주 재발할 수도 있고 마음이 불안정하며 자존감이 떨어지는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 시중에서 얇아진 머리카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과 트리트먼트가 다양하게 판매된다. 그렇지만 오늘은 모발을 두껍게 만들며 탈모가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는 데 훌륭한 천연 치료법을 소개한다. 1. 코코넛 오일과 레몬즙. 코코넛 오일과 레몬즙으로 만든 트리트먼트는 필수 아미노산, 미네랄 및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얇아진 모발에 효과적인 솔루션이 될 수 있다. 이 트리트먼트는 두피의 순환을 자극하고 모낭의 산화를 최적화하여 성장을 촉진한다. 코코넛 오일 4스푼, 레몬즙 2티스푼. 만드는 법. 그릇에 코코넛 오일을 넣고 레몬즙과 함께 섞어준다. 사용 방법. 모발을 여러 가닥으로 나눈 뒤 두피 전체에 트리트먼트를 도포한다. 5분간 마사지를 한 뒤 1시간 동안 기다려준다. 미온수로 헹군 뒤 일주일에 3회씩 반복하여 사용해준다. 2. 알로에 베라와 아몬드 오일. 알로에 베라와 아몬드 오일로 만든 천연 컨디셔너는 두피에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하여 과도한 탈모가 생기지 않도록 막아준다. 두 재료 모두 두피의 기름 생성을 조절하고 모낭을 정화하며 보습하는 데 도움을 준다. 알로에 베라 젤 5스푼, 아몬드 오일 3스푼. 만드는 법.
알로에 베라 잎에서 젤을 추출한 뒤 아몬드 오일과 함께 섞어준다. 사용 방법. 모발에 물을 적신 뒤 뿌리부터 끝까지 트리트먼트를 도포한다. 40분간 기다린 뒤 헹궈낸다. 최소 일주일에 3회씩 반복하여 사용한다. 3. 피마자유와 꿀. 피마자유에 들어간 지방산은 연약하고 부서지기 쉬운 모발에 영양분을 공급하여 더 튼튼하고 두꺼운 모발을 가꾸는 데 훌륭하다. 여기에 보습을 제공하며 탈모를 조절하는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는 꿀을 첨가하여 그 효과를 증진시키려고 한다. 피마자유 5스푼, 꿀 3스푼. 만드는 법. 용기에 피마자유와 꿀을 넣고 함께 섞어준다. 사용 방법. 5분간 부드럽게 마사지를 한 뒤 30분간 기다려준다. 찬물로 헹군 뒤 일주일에 2에서 3회 반복한다. 4. 세이지, 로즈마리, 호호바 오일. 천연 재료에 함유된 에센셜 오일에는 모발 성장을 자극하며 모발의 뿌리부터 강화하는 혼합물이 포함되어 있다. 이는 얇아진 모발, 모발의 갈라진 끝, 건조한 모발에 굉장히 효과적이다. 호호바 오일 3스푼, 세이지 오일 1티스푼, 로즈마리 오일 1티스푼. 만드는 법. 용기에 호호바, 세이지, 로즈마리 오일을 넣는다. 사용 방법. 모발을 여러 가닥으로 나눈 뒤 뿌리 전체에 오일을 발라준다. 5분간 마사지를 한 뒤 30분간 기다려준다. 평소에 사용하는 샴푸로 헹궈낸 뒤 일주일에 3회씩 반복한다. 5. 호로파씨. 호로파씨에는 지방산, 항산화제 및 소량의 아미노산에 함유되어 있어 두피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영양분은 모발을 두껍게 만들며 탈모를 줄여준다. 호로파씨 2스푼, 물 1컵. 만드는 법. 물을 데운 뒤 끓기 시작하면 호로파씨를 첨가한다. 부드러워질 때까지 기다려준 뒤 호로파씨를 으깨 페이스트로 만들어준다.
사용 방법. 호로파 페이스트를 두피에 바른 뒤 30분간 기다려준다. 찬물로 헹궈낸 뒤 일주일에 2에서 3회씩 반복한다. 모발이 점점 더 가늘어지고 있는가? 섭취하는 식단과 생활 습관에 주의하면서 천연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면 모발 개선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가장 흥미로웠던 트리트먼트 중 하나를 시도해보고 튼튼하고 건강한 모발을 위해 얼마나 좋은지 확인해보자.